가요계와 정계, 그리고 대중문화계까지 술렁였다. 최근 대통령 이재명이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수장 박진영을 대통령 직속 대중문화교류위원회 공동위원장으로 공식 임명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는 한국 대중문화 산업의 위상을 강화하고 K컬처를 전 세계로 확산시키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상징적 조치로 해석됐다. 그런데 이 역사적 순간에 뜻밖의 주인공이 등장했다. 바로 트롯계의 프린스, 박지현이었다. 임명 발표가 나간 직후 박지현은 박진영을 직접 찾아가 축하의 마음을 전했다. 그는 즉흥적으로 저녁 식사를 제안했고 두 사람은 서울 강남의 한 고급 한정식집에서 조용히 마주 앉았다. 당초 단순한 축하 자리일 것이라 생각했던 만남은 곧 충격적인 장면으로 이어졌다. 식사가 한창 무르익을 즈음 박지현은 준비해온 작은 상자를 조심스럽게 꺼냈다. 선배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건넨 선물. 박진영은 상자를 열자마자 눈가가 붉어지더니 끝내 눈물을 흘렸다. 그 안에는 오래된 엘피 레코드판이 들어있었다. 바로 박진영이 가수 데뷔 초창기 시절 직접 작곡하고 부른 곡의 희귀 초판 음반이었다. 박지현은 어렵게 해외 경매를 통해 이 앨범을 찾아냈고 선배님의 뿌리를 잊지 않고 앞으로 더 큰 세계로 나아가시길 바라는 제 마음입니다. 라고 전했다. 박진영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내가 만든 음악이 이렇게 후배에게 기억되고 있다니. 잊고 있던 초심이 다시 떠오른다. 지현 씨, 고마워요. 이 장면을 목격한 한 레스토랑 직원은 언론에 충격적인 후일담을 전했다. 손님들이 많은 자리였는데 두 분이 앉아 계신 테이블에서는 갑자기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박진영 씨는 음반을 꼭 끌어안았고 박지현 씨는 고개를 숙이며 따뜻하게 미소를 지었죠. 주위 손님들도 모두 숨죽여 지켜보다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한편의 드라마 같은 분위기로 바뀌었고 그 식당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날의 장면을 평생 잊지 못할 것이라 입을 모았다. 전문가들은 이 만남을 단순한 축하 자리가 아닌 세대와 장르를 잇는 상징적 사건으로 해석한다. 트롯의 신성 박지현이 케이팝을 대표하는 박진영에게 전한 선물은 한국 대중음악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로 이어지는 거대한 서사의 한 장면이었다. 그것은 단순한 엘피가 아닌 세대를 초월한 존중과 연결의 상징이었다. 박지현과 박진영의 저녁 식사는 단순한 축하 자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대중문화의 뿌리를 돌아보게 하고 새로운 미래를 그리게 한 역사적 순간이었다. 박진영의 눈물은 초심을 잃지 않겠다는 다짐이었고 박지현의 선물은 후배가 선배에게 보내는 존경의 증표였다. 이날의 만찬은 업계 안팎의 큰 울림을 남겼다. 한 끼의 식사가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될 줄 누가 알았겠는가.
그리고 모두는 확신했다. 이 만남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앞으로 오래도록 회자될 전설의 한 페이지다. 박진영의 대통령 직속위원회 임명은 단순한 인사 발표가 아니다. 그것은 곧 대한민국 대중문화 패권의 새로운 전환점을 의미한다. 지금까지 세계 시장에서 케이팝이 압도적 주류로 자리 잡았다면 이제 트롯 역시 한국 대중음악의 또 다른 축으로 주목받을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된 것이다. 박지현의 축하 만찬은 이 흐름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트롯 후배가 케이팝의 거장을 찾아 존경을 표하고 세대와 장르의 벽을 허물어낸 순간, 이는 업계 전반에 경쟁이 아니라 협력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다. 트롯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사건을 두고 긴장과 기대를 동시에 표했다. 박진영의 임명은 케이팝 중심의 글로벌 전략을 더욱 공고히 할 것이다. 그러나 박지현이 보여준 행보는 트롯이 케이팝과 맞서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줬다. 실제로 트롯 팬덤은 이미 해외에서 빠르게 성장 중이다. 박지현을 비롯해 김용빈, 손태진, 이찬원 등 신세대 트롯 스타들이 케이팝과 나란히 글로벌 무대에 서는 날이 멀지 않았다는 전망도 나온다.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박진영을 임명한 배경에는 분명한 정치적 의도가 있다. 대중문화는 이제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니라 국가 브랜드와 외교 자산이 되었기 때문이다. 비티에스 이후 케이팝이 세계에서 외교적 무기로 활용된 것처럼 향후 트롯 또한 한국의 정체성을 담은 또 다른 소프트파워로 주목받을 수 있다. 박지현의 저녁 식사는 단순히 개인적인 축하 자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대한민국 대중문화가 내부의 벽을 허물고 외부로 확장하는 과정의 한 장면이었다. 박진영의 눈물, 박지현의 존경, 그리고 대통령의 임명. 이 세 요소는 서로 다른 듯하지만 사실은 한 가지 흐름으로 연결된다.